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경남지역 창업보육센터 협의회 회장을 맡고 있는 김문경입니다. 경남 지역에 있는 17개 기관의 창업보육센터를 대표해서 2021년 경남 창업 페스티벌 행사 개막식에 인사드리게 되어 영광스럽게 생각합니다. 이번 행사는 코로나로 인해 온 오프라인으로 진행되는 행사인 만큼 생각은 현실로, 상상은 가치로 라는 행사 주제에 맞게 창업 페스티벌의 다양한 변화를 시도할 수 있는 좋은 계기라 생각됩니다. 경남 지역 창업 지원 기관에서 협업하여 창업 기업 육성에 대한 성과 공유 및 창업 활성화 분위기 조성을 위해 스타트업 홍보관, 문화공연관, 창업지원관, 메이커 체험관 등으로 24일과 25일 이틀간에 걸쳐 다채로운 창업 관련 행사가 진행됨으로써 이번에는 큰 성과가 기대가 됩니다. 특히 온라인으로 진행되는 스타트업 홍보관은 경남지역 창업보육센터 협의회 17개 센터를 대표해서 우수 기업들이 참여를 했습니다. 그래서 경남지역 창업보육센터 협의회에 속한 전체 2020년 입주 기업 수는 348개 사이고 매출액은 약 1,100억 원 정도 되고 고용 창출은 1,188명의 실적을 창출했습니다. 이러한 그 어려운 여건 속에서도 불굴의 의지로 끊임없이 도전하는 창업 기업들에게 따뜻한 격려와 지원을 바랍니다. 끝으로 이번 행사가 행사만을 위한 프로그램이 아닌 지속적인 창업문화 확산과 지역 경제 활성화에 큰 도움이 될 수 있는 그런 지원 정책과 창업 기업들이 성장과 도약하는 계기가 되었으면 하는 바람으로 본 행사가 성공적으로 진행되기를 염원하는 바입니다. 감사합니다.